예, 화웨이는 2019년 1분기에 애플을 제치고 전세계 스마트폰 시장 2위 자리를 탈환하였습니다. 하지만 구글과 퀄컴에서 OS와 칩셋 공급을 받지 못할 상황에 놓이면서 위기에 봉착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화웨이는 스마트폰 생산에 전혀 문제가 없다면서 당당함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근거 없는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하히용입니다. 트럼프는 미국 기업이 중국과 거래를 하려면 정부 승인을 받으라는 행정명령을 내렸는데요. 미중 무역전쟁이 긴장감이 극에 치닫고 있는 상황이라서 절대로 승인을 안 해줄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서 화웨이는 구글의 안드로이드와 퀄컴의 칩셋을 제공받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드로이드를 공급받지 못하면 플레이스토어와 구글맵, 지메일, 유튜브 등 기본적인 앱조차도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화웨이폰 유저들은 엄청난 불편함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중국은 어차피 통제받으니까 상관없을라나요? 하지만 화웨이는 홍멍이라는 자체적인 모바일 OS를 개발 중이기 때문에 문제없다는 반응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정식적으로 출시된 것도 아니고 테스트 기간만 최소 1년을 걸리는 등 현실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를 뛰어넘기는 거의 무리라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네, 아마 미국은 중국이 무릎 꿇고 싹싹 빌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화웨이는 이렇게 대외적으로나마 문제없는 척을 하고 있는 걸까요? 또한 중국은 국가가 경제 성장을 주도하기 때문에 경제는 권력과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중국 경제를 대표하는 기업 화웨이가 무너지면 중국 경제가 휘청거리게 될 거고, 이는 공산당 지지 자체에 대한 치명적입니다. 때문에 대외적으로나마 당당한 모습을 보여줘야지 중국인들이 안심할 수 있고, 미국에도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 전쟁에서 불리하니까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미국도 쉽게 물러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무역전쟁이 커질 경우에 미국의 손해도 만만치 않겠지만 이렇게까지 강한 카드를 꺼낸다는 거는 그만큼 어느 정도 경제가 받쳐줄 거라는 분석이 끝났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죠. 미중 무역전쟁에서 중국이 받는 타격이 미국에 비해 더 크기 때문에 버티면 버틸수록 버티기 힘든 건 중국이 될 거예요. 중국도 이 상황을 모르고 있지는 않겠지만 온 중국인이 시진핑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 항복문서에 서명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겠죠. 네, 근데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무역전쟁이 오래 갈수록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데 어떻게든 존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